달러가 무너지고 있을까? 무시할 수 없는 7가지 핵심 지표는 미국 정부의 부채 문제와 달러 가치 하락 가능성을 진단하며 다음과 같은 주요 내용을 다룹니다. 정부 지출 증가, 과도한 지출로 인해 재정 적자가 악화되고 있습니다. 예산 적자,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지는 구조적 문제로 부채 발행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자 비용 급증, 연간 1조 달러를 넘어서는 부채 이자 비용은 국가 재정을 위협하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통화 공급 증가, 부채 문제 해결을 위해 돈을 찍어내는 정책으로 인플레이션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 CPI, 소비자물가지수는 통화 가치 하락을 반영하며 실제 물가 상승률을 과소평가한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금 가격 상승, 금은 인플레이션과 화폐 신뢰도 하락 상황에서 안전자산으로 주목받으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 중입니다. 달러 신뢰성 위기, 미국의 부채 구조와 통화 정책으로 달러의 기축 통화 지위가 약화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미국의 부채 문제와 통화 정책은 달러의 신뢰성을 위협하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경제의 구조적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산을 달러 및 원화 중심에서 다변화하고 리스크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